지금 여러분들이 들고 계시는 이 편지의 정체는 바로 CIX 멤버가 멤버에게 익명으로 보낸 프라이빗 메시지입니다.
음흠. 아.
네, 각자 메시지를 읽고 어, 누가 보낸 프메인지 맞춰주시면 됩니다.
음.
네.
네. 자, 먼저 승무이 승훈 씨에게 도착한 프라이빗 메시지부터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한번.
나에게 보낸 편지지만 보낸 멤버에게 과몰입해서 실감나게 이모티콘이 있다면 이모티콘까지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let's go.
얼마 전에 승훈이 형 방에 들어갔는데 바, 이거 병곤 형 아니야? 아니, 아니, 들어갔는데 바닥에 쇼핑백이랑 짐들이 다 널브러져 있더라. 눈웃음 눈웃음. 병곤 형이구나. 잘 치워줘. 눈웃음 눈웃음.
어.
지나갈 때, 아니 지나다닐 때 거슬려. 눈웃음 눈웃음.
어.
아, 그리고 스티커 벽에 붙인 건 나중에 이사 갈 때 어떻게 떼려고 저렇게 많이 붙여놓은 거야? <laughs> 처음 보고 놀랐어. 근데 그 열정 엄청 칭찬해. 눈웃음.
아. 이, 이 눈웃음이 어, 굉장히 이게, 이게
예.
음,
톡톡 치는 그런
눈웃음
네, 네,
눈웃음.
맞나요?
뭔가 안 좋은 얘기를 예쁘게 말하는.
네, 네 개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네, 약간 이렇게
이거 포장하려고.
어, 그 어금니 꽉 물고.
뭔가를 얘기하는 것 같은데, 자, 그 열정 칭찬에 플러스 웃음 표시. 야, team kill skill이 뭐 거의 만렙 수준인데.
네.
예. 일단 승훈 씨 편지 받은 소감 어때요?
네. 아, 저는 첫 줄 읽고 바로 누군지 알았어요.
어, 그래요?
네.
야.
그쵸.
이거는 뭐 같은 방 쓰는 사람만 쓸 수 있는
이거는 바로 알. 어, 그쵸. 그리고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형이, 예.
그렇죠.
나 아닌데?
어.
속이는 걸 이제 좀 이렇게 남다르게 하려고 승훈이 형이라 했는데
아,
네.
거기서 딱 들켰습니다. 형이
아,
아.
아니에요. 저는, 저는 형이라
함정 공개.
오히려 동생했으면 승훈아 이랬을 거야.
부를 사람 아니에요. 그쵸.
그치, 그치.
그치.
어.
되게 단순한 거죠.
자, 지금 승훈 형이라고 부른 것에서 약간 동생 멤버인 용희 씨, 진영 씨, 현석 씨 중에서 한 명으로 좀 추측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혹시 누군지 감이 좀 오시나요?
아, 저는 그 반대인 비엑스 형을
네. 오!
응? 나, 나 근데 진짜 아닌데?
선택했습니다. 왜냐면 이 눈웃음 쓰는 친구들이 없어요. 이 동생 친구들은
아, 그래요?
아.
이 약간 저랑 형은 좀 나, 나, 아니, 형 라인이라 그런지 눈웃음을 좀 많이 쓰거든요.
아하.
그 일단 용희 씨는
야. 네.
네.
진짜 글씨만 쓸 것 같아.
저요?
뭔가 느낌이.
아, 근데 제가 또 이제 핸드폰을 쓰면 은근 이모티콘 많이 써요.
써도 기본 이모티콘 이런 거.
아, 말할, 아,
어떤 이모티콘, 기본 이모티콘 중에 어떤 이모티콘?
약간 이런 거 그 땡땡에 괄호하면 이렇게 웃는 빛이 나오는 거 아시나요?
네.
어,
아, 거꾸로인데.
아, 스마일 같은 거.
스마일 같은 거.
어.
아.
오.
자, 그러면 승훈 씨에게 프메를 보낸 주인공은 잠시 후에 확인해 보도록 하고요.
오케이. <laughs> 예.
네, 이번에도 CIX의 팀 킬이 이어질지 궁금해지는데요.
음.
네, 다음은 CIX의 lovely sexy cutie 진영 씨에게 도착한 프라이빗 메시지 읽어주세요.
네.
어.
읽어보겠습니다.
진영이 형, 지금도 잘 일어나지만 점점 더 잘 일어났으면 좋겠어. 항상 마지막에 나오 점점점 히. 잘 일어나줘. 그리고 형 나랑 사진 좀 찍자고 먼저 해봐. <laughs> 사진을 찍자고 안 하니까 내가 찍자고 하기가 애매해. 느낌표, 느낌표 다섯 개.
느낌표 다섯 개.
빠이뿅.
어, 뭐야.
어, 이것도 형 같은데? 아, 누군? 어.
청소를 안 하는 승훈 씨에 이어서 늦잠을 자는 진영 씨. 그리고 또 게다가 마지막에 나와요. 이번에도 편지를 받은 소감부터 한번 들어볼까요?
어, 일단 부정을 할 수가 없고요.
음. 네.
제가 잠이 좀 많아서
예.
음.
너무 많이 자요.
어.
그래서 보통 한, 한 칠십, 칠, 팔십 정도는 제가 맨 마지막에 나가는 편이에요, 집에서.
아, 그럼 진영 씨가 가장 잠이 많은 멤버인가요?
네,
네.
네.
너무 많은.
너무 많아요?
네.
네, 저는 거의 전 스물 몇 시간.
보통 제일 길게 잔 시간이
야, 어떻게 어떻게 이런 부분도 우리 체디와 비슷할 수가 있죠?
진짜예요, 이게. 아, 진짜요?
진짜요?
정말로 잠을요 미친 듯이 자요.
오.
진영이도 옆에서 아무리 떠들고 밥을 먹어도 안 깨요.
야, 진짜.
저는 제 멤버가 제가 자고 있는데 너무 안 일어나니까 죽은 줄 알고.
어, 저도.
어?
와.
어떻게 이렇게 둘이 비슷하지?
아, 눈빛 바, 눈빛 마주쳤을 때는 알아봤다 했잖아요.
그니까요.
그래요?
네, 저는 알아봤다니까요.
아,
잠을 많이 주무시는구나.
네.
뭐야?
어, 어떤 느낌인지 알아요.
그 우리 멤버들이 그러면 마지막에 나오면 약간 좀 짜증도 날 수도 있을 텐데 어때요?
음. 음.
아, 멤버한테 짜증 날 수 없죠.
사,
그쵸.
그러, 그래요?
어, 그래요?
우리 애들은
오케이.
까지가 이제 저의 이제 방송용
왜 그러? 우리 애들은 왜
아,
이미지고,
그러나?
방송용이야?
예, 이게 방송용 이미지고. 예.
어, 예, 예, 예.
아,
저희는 워낙 솔직한 그룹이어서 예, 저희는
아,
오.
짜증을 많이 냅니다. 네.
짜증 많이 내요.
아,
예, 하지만 이거 뭐 어쩔 수 없으니까. 근데 노력은 하자, 하시잖아요.
아, 그쵸, 그쵸. 노력은.
아, 많이
아, 노력은 어.
노력하겠죠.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약간 그런 타입이에요. 그러니까 준비는 빨라요.
아, 저도 그래요.
준비는 빠른데 잠이 많아요.
음,
그래서 늦는 타입.
<laughs> 어떻게 이렇게 똑같, 똑같지? 너무 똑같은데?
뭐지 이거?
뭐지 이거?
운명, 약간 운명의 느낌이에요.
어, 무슨 느낌인지 알아요. 어, 맞습니다.
네네.
네네네.
어.
또 다음 분을 또 만나봐야죠. 음.
자, 이번에도 품의 주인공을 추측할 수 있는 단어로 형이라는 호칭이 나왔는데 이제 진영 씨보다 동생의 멤버가 누구죠?
네.
이제 현석이밖에 없어요.
아, 그럼 현석 씨가 보낸
아, 아닌 것 같은데.
근데 솔직히 저도 할 말 없는 게 저도 자주 늦게 나가가지고.
여기 또 동지가 또 한 명 더 있었네요.
네, 요 두, 두 친구가 이제 그쪽 이게 방이 이렇게 두 개가 나뉘어져 있거든요.
네. 네네.
그리고 늦는 그 방, 아, 이렇게 다른 방 이렇게 돼 있어요.
음. 늦는 방.
네.
늦는 방.
어.
약간 우리 둘 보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네, 그렇습니다. 진영 씨는 이제 뭐 현석 씨가 보낸 품에라고 생각이 드나요?
어, 네, 저는 약간 드는 게 이런 거 있잖아요. 마지막에 나온 <laughs> 이런 걸 현석이가 많이 써요, 실제에서도.
어, 어,
어.
그리고 빠이뿅.
빠이병 형은 병곤 형인데?
빠이평.
승훈이 형 같은데 나는? 오히려?
그래? 아, 승훈 형일 수도 있겠다.
어, 승훈 씨.
아, 승훈 형인 것 같아요.
승훈 씨.
딱 첫 문장 보고 승훈이 형 같았어.
아, 승훈이 형이네.
자, 그럼 그 추측 잠깐만 내려놓고,
네.
네.
자, 대왕 토끼 현석 씨의 프라이빗 메시지 한번 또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기대되네. 또 참신한 내용을 썼을지.
이건 형이랑 얘기.
오케이, 오케이.
현석아 지금쯤이면 자고 있겠지? 자는 모습도 귀엽겠지? 덩치는 크지만 정말 막내다운 우리 현숙이.
어.
현석이와의 에피소드 하면 나는 우리가 진지하게 얘기를 하는 에피소드가 제일 생각나네. 그때 너의, 아 잠깐만 눈물 날 뻔했네. 그때 너의 진심을 어느 정도 봤다고 느껴서 그런지 앞으로도 우리 서로 힘이 돼주고 위로해주는 그런 형동생이 되자. 이 앵무새야.
아, 이건 네.
지금 현석 씨 눈에 눈물이.
네, 살짝 보인 것 같은 거예요.
눈물 날 뻔했어요 진짜로.
근데 나 이거 누군지 알 것 같아요.
저도 누군지 알 것 같아요.
어 진짜요?
그죠, 그죠. 이거는 바로 왔습니다.
용희 씨죠, 용희 씨.
용희 씨, 용희 씨.
저요?
어?
네.
아, 아우.
맞죠.
아직 오늘 처음 뵈갖고 아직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너무 아니야. 아직 이거는 진짜 백 퍼센트 진영이 형이에요.
<laughs>
그죠, 그죠.
아, 진짜로?
어,
네.
너무 대놓고 나다 하고
진짜요?
그러니까.
썼는데?
아 너무 감동인데요, 근데?
에피소드가 진영이 에피소드라
아, 근데 솔직히 너무 다 좋은 거 너무 다 밝혀졌으니까 하는 소린데 저만 너무 이렇게 티나게 썼네요.
어. 네.
그래.
저는 좀 이렇게 뭐 약간 좀 진지한 얘기도 괜찮고 그냥 아무거나 하고 싶은 말 쓰라 그래가지고.
피드백 안 주셨어요? 매니저 형께서. 음,
약간 좀 진지한 얘기 좋아하시는 편?
네, 맞아요.
그것도 똑같아.
이야.
야, 그것도 똑같아.
맞아요. 진지한 거 좋아해요.
어, 이게 그래서 진심이 이게 많이 느껴지네요.
아니, 네. 예.
음.
어떻게 보면은 이제 지금 약간 답이 어느 정도 살짝 보이는 지금 순간입니다.
네.
네, 그 현석 씨 이제 진영 씨랑 좀 이제 진실된 진,
음. 음.
음.
진심을 담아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
네.
네.
또 다른 형들이랑은 혹시 뭐 그런 진실된 이야기 또 나누고 했나요?
어 근데 다른 형들은 아 뭔가 딱히 싫어서 안 하는 게 아니라 뭔가 진실된 얘기를 막 그렇게 선호하는 편은 아닌 것 같아요.
음.
선호할 수는 있어도 뭐 자기가 맞는 사람이랑 할 수도 있는 거고
음. 음.
네네네. 그렇죠, 그렇죠.
음,
다 각자 맞는 그게 있기 때문에.
그렇죠.
음.
네.
모두를 리스펙 하는 거죠.
네, 리스펙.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Yeah.
리스펙.
네, 그리고 현석 씨가 이제 막내지만
네. 네.
음.
이제 별명은 윤현석 오빠, 그리고
어.
어, 진짜요?
집에서는 장남.
아.
음.
네, 또 CIX 멤버분들은 이제 막내 현석 씨가 혹시 뭐 한 번씩 형처럼 느껴질 때가 있나요?
음, 거의 거의 없습니다.
저한테는 동생.
솔직히
네.
네,
진짜 하는
음.
귀여워서.
행동이
네.
막내요.
현석이 막내 동생이 있어요. 또 현석이가 이제, 이제 자기 집에서는 장남인데
어.
장남이니까.
그 막내 동생이랑 너무 똑같아요.
어, 약간, 약간
어.
저희가 느, 저희가 느끼기엔 맞아요, 맞아요.
동생처럼 구는.
되게 귀엽.
음.
되게 귀여운 면이 많아서.
그러면은 막내자 대 큰형자.
네.
현석 씨는 어떤 쪽에 좀 더 가깝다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근데 이게 어디에 있느냐에 따라서 달라요. 주어진 환경에 따라서. 저 근데 진짜 본가 가면은 말 진짜 한마디도 안 해요.
어.
카멜레온이구나.
예. 그리고 근데 형들이랑 있으면은 또 편하기도 하고 뭔가 제가 이렇게 막 해도 장난을 잘 받아주니까.
어. 음. 네네네.
근데 제가 집에서 막 어린 초등학교 아니면 제 아래 여동생한테 형들한테 하는 것좀 장난을 칠 수가 없어가지고
음. 네. 그런, 그런 부분이
어.
그게 좀 달라요.
있죠.
어.
네.
아니 눈물이 아직도 아직도 맺혀
네.
아우, 진짜 울 뻔했어요.
있어요.
반짝반짝해요. 제가 봤을 때 앵무새야에서 좀 터지려고 한 것 같아요.
아.
맞나요?
아니, 아니 앵무새야가 말이 진짜 많아요, 현석이.
맞아요.
그래서 앵무새라고.
그래서
형이 지어준 별명이에요.
아.
앵무새.
네.
진영이.
아, 앵무새가 저렇게 키 클 수가 있을까요?
아.
네.
아,
너무
그런 별명.
좋습니다.
귀여운 앵무새죠. 네.
자, 그러면 이번에는 큐티 뽀짝 용희 씨가 받은 프라이빗 메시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냉. <clears throat> 누가? To 용이. 용이 안녕. 넌 참 착하고 바른 아이야. 누군지 알 것 같아요. 왜냐면 최근에 네가 선한 행동을 해서 내가 감동받은 적이 있어. 느낌표. 선함은 너의 큰 무기이니까 앞으로도 여러 사람들에게 너의 좋은 영향을 끼치면서 보내길 바라. 느낌표 느낌표. 이렇게 해주셨습니다.
아, 아주 현석 씨의 프라이빗 메시지 이어서 아주 훈훈한 사실 내용인데 이러면 승훈 씨와 진영 씨가 상당히 좀 난처해지는데 <laughs> 착하고 바른 아이 용희 씨가 평소에 좀 선한 행동을 많이 하는지 예.
알 것 같아요, 근데. 아유, 그쵸.
음.
네, 자주 많이 합니다.
어떻게 멤버들이 봤을 때 멤버들이 봤을 때는 어때요? 용희 씨 말고요.
아, 용이요?
아, 보, 아, 본인 입으로.
예, 본인 입으로?
어, 좋아요.
네, 맞아요.
요즘엔 그런 시대입니다.
아, 네, 맞아요.
본인 입으로 얘기하는 시대예요.
어, 예.
그쵸.
예.
멤버들이 봤을 때는 어때요?
아, 용이 착하죠.
어, 사, 사,
근데 이게 약간 나뉘어요.
<laughs> 다섯 글자로 분위기를 거의 뭐
예.
어, 용희 착하죠.
죽여버렸어요. 예, 용희 착하죠?
Kill it. 네. 어, 좋아요.
좋아요. 착하죠, 착하죠. 어.
또 다른 멤버분들이 봤을 때 미담 이런 거.
음.
저 잘 베풀고.
어, 이제 예, 용이가 착하긴 착해요.
이게, 이게 파가 나뉘어요.
근데 착하게 착해요.
인정해주는 파랑 인정 안 하는 파가 나뉩니다.
아, 그러니까 근데 이제 뭔가 이게 용이가 진짜 착해요.
어. 음.
정말 순하고 퓨어한데 이제 가끔씩 보이는 그 약간 좀 시꺼먼 어,
<laughs> 네. 네.
그지 그지 그림자.
마음들이 있어요.
악, 악령이 한 번씩 나오는구나.
네, 그죠 그죠.
네네네네.
음.
그리고 이제 그게 사실 그러니까 용이가 착한 게 그게 보이는데 그걸 약간 누르고 얘기를
어.
그죠, 그죠.
하려는 그게 착한 거지.
음.
아. <laughs>
아.
솔직히 용이도 사람인데 승질이 없어.
그쵸.
그쵸, 그쵸.
아,
그쵸.
아, 그쵸,
어, 성질 없는 사람
그렇죠.
맞습니다. 네.
없으니까.
그렇죠.
근데 그 악령을 본인이 꾹 누르는 게
누르냐.
누른다.
그렇지.
이제 멤버들 눈에 보인다.
그죠. 그렇죠.
예.
최대한 누르고 있긴 한데 가끔 이제, 예, 점처럼 나올 때가 있어요.
근데 조심해야 돼요. 그 누르는 분들 예. 터질 수도 있어요.
<laughs>
예, 조심해야 돼요.
어, 잘 안 터지게 멤버분들이 잘 잡아주시고요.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용희 씨는 누가 보낸 편지인지 좀 예상이.
네. 전 승훈이 형일 것 같은 게 약간 이제 저희 멤버랑 카, 이제 메신저를 나누잖아요.
어, 승우 씨. 네.
그러면 이제 말투가 다 있어요. 약간 이런 텍스트 말투가.
그쵸, 있죠.
근데 이
말투 있죠.
아, 어, 말투가 있죠.
말투가 딱 승훈이 형 말투여갖고.
맞아.
네.
아니야, 이게 승훈이 형이야.
아, 그래?
음.
그, 그거 오히려 용이 형일 수도 있다.
애매 애매 이런 말투.
어떡해!
어,
어.
이거 병곤이 형인가 보다.
자,
제가 두 개 썼어요.
오케이.
각종 추측이 난무하고 있는데, 자, 마지막으로 우리 CIX의 맏형
아, 이거 현석인가?
레터.
뽀고니. 네, 뽀고니네요. 뽀고니. 뽀고니 비엑스에게 도착한 프라이빗 메시지 보겠습니다.
아, 기대가 됩니다.
형!
음.
느낌표 병곤아. <laughs> 뭐야? 내가 누굴까? 히읗 히읗 히읗. 우리 멤버들은 모두 형보다 어리니까 맞히기 어렵겠다. 우하하. 항상 리더의 자세로 우리를 컨트롤하고 이끌어줘서 고마워요. 형이 우리에게 날개를 달아줬으니 이제 스스로 날아보겠습니다. 사랑합니다. 하트 하트.
야,
이거는 저는 무조건 용일 것 같아요.
누굴 것 같아요? 네. 아, 형이 우리에게 날개를 달아줬으니 이제 스스로 날아보겠습니다.
그렇죠.
우리 멤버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문장 씁니까?
오, 처음 봤습니다. <laughs> 좋아요. 아주 좋아요.
네. 어, 제가 사실 이런 편지 받으면은 정말 감동일 것 같은데 어떻게 프라이빗 메시지를 받은 비엑스 씨의 소감 어떤가요?
음. 어, 사실 저는 약간 티엠아이를 적으라고 해서 되게 재밌게 적었었거든요.
음. 네. 네.
근데 되게 이렇게 동생들이 감동 라인으로 가니까 네, 제 정체가 밝혀지면 굉장히 민망해질, 민망해질 것 같은 약간
살짝 찝찝하죠.
어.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조금 들기 시작했습니다.
예. 어.
저도요.
<laughs> 아, 네네.
아, 자, 그러면 이렇게 이제 CIX 멤버분들에게 도착한 프라이빗 메시지를 확인을 해봤는데 누가 보낸 메시지일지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음.
자, 각자 누구에게 프라이빗 메시지를 보냈는지 어, name card를 한 번씩 들어주세요.
자, 비엑스 씨부터.
오, 맞았네요.
아, 승우 씨.
승훈 씨에게.
네.
형이 썼다는 거 아니에요?
형이 형이 승훈이 형, 승훈이 형.
어, 형이 승훈이 형한테 썼다.
아, 내, 아, 내가 썼다고?
<laughs>
아, 맞아.
아, 아, 저, 저도 어? 내가 형을 썼나? 이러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많이 피곤해요?
승훈 씨한테. 예.
아, 네, 좋습니다. 우리 파이팅 해볼게요.
예, 파이팅 해야 돼요.
네.
예. 끝나고 또 어디 가셔가지고 또, 또 일을 하셔야 된대요.
좋습니다. 우리가 또 빨리빨리 하고 또 보내줘야 돼요.
빨리빨리 해야 돼요.
또 이렇게 피곤하시기 때문에.
네.
네, 자, 현석 씨.
현석 씨.
저는 용형한테 썼습니다.
오, 용희 씨한테.
아, 마지막에 했어요.
좋습니다.
딱 현석이구나 했어요.
아, 왔어요?
예.
네. 자, 용희 씨.
저는 비엑스 형한테 썼습니다.
어, 그치.
어, 비엑스 씨.
비엑스.
저는 진영이한테 썼습니다.
그치. 딱
어허, 어허.
저는 현석이한테 썼습니다.
아,
음.
앵무새, 앵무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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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앵무새.
앵무새.
좋습니다.
자, 예상이 적중한 멤버들도 있고 아예 뭐 헛다리를 짚은 멤버들 있었나요? 네, 프라이빗 메시지를 보낸 멤버들에게 짧은 우리 답장을 이제 남겨볼 차례인데 진영 씨부터 좀 어떻게 짧게.
용, 용이? 음. 네. 네, 답장.
네, 답장.
네, 네. 어, 일단 뭐 잘 일어나도록 노력은 해보겠습니다. 노력은 해보겠고,
음.
아, 내가, 내가 썼구나.
네.
음.
그리고 이제 사진.
음.
어, 제가 찍자고 안 하니까 찍자고 하기가 애매해가 뭔 뜻인지 모르겠어요, 사실.
아, 이게 항상 이제 뭐 제가 사진 찍는 걸 좋아해요.
네네.
애들한테 가서 찍자 하고 찍고 그랬었는데 뭔가 이제 뭔가 너무 저만 그러니까 그래서 아, 아니다 하고 자주 셀카를 찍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같이 찍자, 먼저
네네네네. 어.
아,
해달라 그런 소리였습니다.
아.
아, 알겠습니다. 그럼 다음부터 제가 사진 찍자고 먼저 해보겠습니다.
네. 네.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훈훈합니다.
예, 훈훈해요.
네. 네, 좋습니다.
네, 훈훈하니까 승훈 씨.
훈훈하니까 승훈.
<laughs> 훈훈하니까 승훈 씨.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요.
아, 제가 청소에, 아니, 청소했다.
예.
평소에 청소를 그래도 꽤 하는 편인데 활동기여가지고 방이 좀 많이 더러웠었어요.
아, 그지, 잘하지. 그지, 그지.
막, 막, 막 선, 선물 받으면 쇼핑백도 있고
음. 음,
맞아, 맞아, 맞아.
막 입다, 아니, 가방도 막 던져놓고 그래가지고 네, 그 활동기여서 너무 그랬었는데
음. 그렇죠. 잠잘 시간도 없으니까.
네네네.
앞으로 이제 뭐 활동기가 마무리 되기 전에도 좀 열심히 치워보는 동생이 되어보도록
음.
아, 좋습니다.
하겠습니다.
네, 원래도 잘 치워.
좋아요, 좋아요.
고마워.
자, 훈훈하니까 용희 씨.
네, 아, 저는 이 편지가 굉장히 감동이었던 게 현석이한테 이렇게 따뜻한 말을 좀 오랜만에 들어갖고
음. 어, 오랜만에 들었어요.
오.
뭔가 원래 이제 동생이니까 약간 서로 그냥 밥 뭐 먹을래? 약간 이런 정도 얘기를 많이
어.
음,
했었는데
맞아요.
음.
이렇게 이쁜 말을 너무 잘해줘갖고 감동이다. 생일, 이제 곧 생일이거든요.
예.
어.
기대 현석아.
아, 제일 좋은 선물 해주겠네요.
기대하고 있습니다.
너가 티비 준비 사주려고 하고 있다
기대하고 있어요, 저 진짜로.
티비
했어.
너무 궁금하다. 저 생일 선물.
더해서, 예.
어, 기대하고 있어요.
음, 좋습니다.
예, 저도 받고 싶네요.
보일러까지. 네.
음.
다, 당신이 왜 받아요?
그냥요.
네, 좋습니다.
그냥요. 받으면 좋잖아요.
아, 받으면 더 좋죠.
예, 다음.
네.
아우, 진영이 형 일단 저는 진짜, 진짜 울컥했어요, 이거.
어, 맞아.
예.
그니까.
아, 진짜로요.
느껴졌어요.
진짜 방송용 아니에요.
어.
아시죠?
예.
연기 수업을 많이 받는.
아, 진짜 울컥했고, 어, 뭔가 이런 진지한 얘기를 좀 많이 했었었는데 뭔가 그때마다 힘이 좀 많이 됐어서 너무 좋았고 뭔가 좀 더 이렇게 끈끈해진 것 같아서 좋았어요.
음. 네. 음.
그래서 앞으로도 좋은.
어, 좋습니다.
오케이. 근데 눈을 똑바로 못 보세요.
<laughs>
제가 지금 울컥해가지고.
네.
아, 부끄러워서, 부끄러워서.
부끄러워서 그래요. 부끄러워서.
네, 좋습니다.
네네네네네. 네. 마지막 비엑스 씨.
어, 네. 사실 저는 모든 이제 멤버들을 다 너무너무 사랑하지만 그래도 우리 또 용이가 굉장히 또 저한테 굉장히 이쁜 짓을 많이 해요.
음. 네. 네. 어.
어.
되게 막내같이 이렇게 이쁜 짓을 엄청 많이 하는데 또
음.
음.
이렇게 제가 또 멤버들을 또 이렇게 같이 또 성격이 다들 좋기 때문에
네네.
네.
또 이렇게 제가 또 다 같이 또 이렇게 잘 갈 수 있었던 게 아닌가. 그래서 앞으로 더 파이팅해서 더 나아가 봅시다, 여러분들.
Yes, yes, yes.
네, 리더로서 잘 이끌어 주시길 바라겠고요.
네네.